목, 기온, 기압차와 통증. 기온, 기압차가 크면 혈관이 수축되고 인대에 혈액 공급이 안 되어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고개 숙임과 하중. 머리를 숙일수록 목과 머리가 멀어져서 목이 느끼는 하중이 증가한다. 일자목과 통증. 목뼈가 같은 형태라도 근육이 많고 적음에 따라 사람마다 통증의 유무가 달라진다. 목, 어깨 등 근육에 따라 통증 유무가 결정. 척추 건강의 악화 요인 90%는 자세 때문이다. 목 통증 해결의 열쇠. 근육, 목, 어깨 등. 목뼈를 지탱해주는 근육을 집중 공략. 승모근과 목 통증. 승모근이 경직되면 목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거북목과 승모근 긴장. 거북목이 되면 승모근이 과도하게 긴장된다. 변형된 목 근육이 혈관을 압박해 근육으로 가는 혈액 공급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목 통증, 후두하 삼각을 지압. 두통의 대부분의 원인은 후두하 삼각의 문제이다. 압통점, 피로물질이 많다는 뜻이다. 가자미근과 장딴지근 근막. 가자미근과 장딴지근의 근막은 어깨, 목, 허리와 연결되어 있다. 목뼈의 곡선 변형. 목의 곡선이 사라지면서 머리 하중, 외부 충격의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다. 근육과 통증. 근육의 양과 질이 감소하면서 통증이 생기게 된다. 자세와 목 통증. 잘못된 자세로 오랫동안 목을 과사용했을 때 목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스트레스와 목 통증. 자율신경 지배를 받는 목 뒤 근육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한 통증이 생길 수 있다. 목 움직임과 디스크. 목의 움직임이 감소하면 디스크의 영양과 산소 공급이 감소한다. 디스크에는 혈관이 없다. 목 근육과 협착증. 목 근육이 약하거나 감소하면 협착증이 진행될 수 있다. 목 근육과 목뼈 변형. 목 근육이 약하면 구조를 유지하기 불리해 일자목이나 거북목으로 목뼈가 변형되기 더 쉽다. 편도선 붓는 이유. 편도선의 면역작용 때문이다. 세균이 혈관, 신경으로 가기 전에 차단한다. 목 질환 증가 이유. 고개 숙인 채 앞을 보는 것과 같은 자세를 오래 유지하는 것이다.
스마트폰과 목 건강. 목에 최대 27kg의 하중이 가게 한다. 건강한 목 위치. 귓구멍과 재봉선의 위치가 일직선이다. 목 디스크로 인한 문제. 1. 어깨부터 팔, 손까지 저림. 2. 손가락 뼈 사이 근육 마름. 3. 근력 약화. 4. 한쪽 팔 저림. 목 통증의 원인. 대부분의 목 통증은 목 주변 근육의 문제이다. 목 디스크는 15% 미만. 목 빗근 이상 진단. 목 빗근에 문제가 있을 시 두통, 어지럼증, 이명, 눈부심, 자율신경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다. 목과 두통. 목의 움직임 없이 같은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면 목 근육이 긴장되어 두통이 생길 수 있다. 목 빗근과 노안 난청. 목 빗근이 경직되면 주변 신경 혈관을 자극해서 노안 난청이 생길 수도 있다. 거북목과 치매. 거북목일 경우 뇌척수액 흐름에 문제가 생겨 치매가 유발될 수 있다. 거북목이 되면 뇌척수액 통로가 좁아져 뇌척수액의 순환을 방해한다. 뇌 노폐물 청소 기능 저하로 뇌세포의 악영향. 뇌척수액. 뇌와 척수를 순환하는 액체로 뇌를 순환하고 호르몬을 운반하고 노폐물을 청소한다. 뇌척수액 순환이 잘 안되면 인지기능 장애, 치매 유발 가능성이 증가한다. 거북목과 소화. 소화기관을 조절하는 미주신경의 기능을 방해한다. 소화불량 유발 확률이 증가한다. 미주신경. 미주신경은 10번째 뇌신경으로서 뇌로부터 나와서 얼굴, 흉부, 복부에 걸쳐서 분포한다. 미주신경은 부교감 신경섬유를 포함하는 혼합신경으로 심장, 폐, 소화관 등에 작용하는 부교감 신경의 조절에 관여한다. 12쌍의 뇌신경 중에서 가장 길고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거북목과 오십견. 거북목에 의해서 오십견이 생길 수 있다. 앞쪽으로 쏠린 머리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어깨 근육 관절을 과잉 사용하여 어깨 통증 및 염증이 유발될 수 있다. 거북목 개선 방법. 목 근육, 견갑골 주변 근육 강화 운동을 하면 거북목이 개선된다. 후두하근, 머리와 목의 1번, 2번 경추를 연결해주는 근육, 목과 몸의 중심을 잡는 근육이다. 머리의 균형을 바로잡는 역할과 어깨, 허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부위이다.
후두하근 지압. 페트병이나 동그랗게 마른 수건을 베개처럼 베고 누워서 턱을 당기고 후두하근을 누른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는 아래를 본다. 턱을 당길 때 뻐근한 느낌은 심부 굴곡근을 제대로 쓰며 뒤쪽에 충분한 압박이 이루어진다. 고개를 옆으로 돌려 후두하근의 왼쪽을 누르면서 눈동자는 어깨 관절 방향을 향한다. 거북목과 round shoulder. 거북목일 경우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는 round shoulder가 많이 발생한다. 거북목인 사람은 대부분 팔이 안으로 돌아가 있다. Round shoulder. 어깨와 가슴 앞쪽 근육은 짧아지게 되고 견갑골 뒤쪽 근육은 늘어나서 약해진다. 목 근육과 눈동자. 눈의 움직임에 따라 목 근육의 사용량이 달라지게 된다. 눈동자를 아래로 내리게 되면 목 앞쪽 심부 근육이 사용된다. 턱 밑에 있는 근육. 눈동자를 위로 하면 후두하근이 사용된다. 신경과 후두하근. 목의 신경다발과 후두하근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후두하근이 단축되면 연결된 신경이 당겨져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후두하근이 이완되면 당겨져 있던 신경이 제자리로 간다. 허리 통증 완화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뼈와 근육. 뼈를 움직이는 것도 결국 근육이다. 굽은 어깨와 통증. 굽은 어깨가 되면 팔을 들 때 날개뼈의 움직임도 저하된다. 그래서 어깨를 움직일 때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날개뼈를 조여주는 운동이 필요하다. 목과 상완요골근. 상완요골근은 삼각근에서 목 근육까지 연결. 목을 잡고 있는 근육 중 하나가 상완요골근이다. 상완요골근의 3분의 1 지점을 자극하면 목 근육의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된다. 왼쪽 근육이 풀어지면 오른쪽의 움직임이 편해진다. 목뼈 구조. 목은 뼈가 고정된 게 아니라 낱개의 뼈 7개가 붙어서 아코디언처럼 열렸다 하는 구조이다. 자세와 시력. 눈을 관장하는 뇌는 후두엽에 위치한다. 목의 자세만 바로 해도 혈액이 뇌로 잘 전달되어 시력이 좋아질 수 있다. 목, 손, 어깨. 손저림, 어깨 통증도 목의 이상 때문일 수 있다. 베개. 바른 베개를 사용하면 머리와 척추를 쉬게 할 수 있다. 목 통증도 개선 가능하다. 목에 맞는 베개는 안정적인 호흡을 제공한다.
봄, 목. 봄은 목과 허리 등 척추질환 환자가 급증하는 계절이다. 겨울철 움츠렸던 근육과 인대 사용량이 증가하기 때문이다. 가만히 있을 때 근육. 가만히 있을 때에도 근육을 사용하고 있다. 한 자세를 오래 지속하면 목과 등 근육이 긴장된다. 근육이 무리하고 있는 것이다. 자세와 목. 소파, 침대에서 목관절을 꺾는 자세를 지속하면 다른 근육의 긴장을 유발하게 된다. 동일 자세 오래 유지와 통증. 한 가지 자세만 계속 유지하게 되면 통증이 생긴다. 뜨거운 감자를 양손에 번갈아 쥐면 덜 뜨거운 것처럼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분산되어 느끼지 못하는 것. 두통. 팔, 머리 주변 근육이 약해지거나 딱딱해지면 두통이 생길 수 있다. 알렉산더 테크닉과 목. 어깨를 내린다는 기분으로 목을 늘린다. 머리와 어깨의 간격을 멀게 한다고 생각하면서 운동한다. 목과 발. 고개를 뒤로 젖히는 동작은 목은 물론 발에도 도움이 된다. 반대로 발 앞쪽을 살짝 드는 동작은 목을 뒤로 젖히는 효과가 있다. 5초 뒷목 베개. 후두골 밑 부분에 뒷목 베개를 받치고 누우면 굳은 근육을 이완시켜 목 통증에 도움이 된다. 뒷목 베개를 베고 5초간 유지하고 5초 후 각도를 바꾼다. 5초 간격으로 턱을 위, 아래, 좌우로 움직이며 자극한다. 턱관절과 목. 턱관절은 목에 영향을 미친다. 턱과 목은 함께 움직인다. 움직임의 축은 목뼈이다. 턱은 목뼈를 중심으로 움직인다. 턱이 중심을 잡지 못하면 목은 물론 전신이 변형된다. 변형된 근육은 몸속 장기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아래턱의 축은 1번, 2번 목뼈이다. 흉쇄유돌근. 신경, 혈관, 림프 모두 흉쇄유돌근 뒤를 지나간다. 흉쇄유돌근은 혈압, 시력, 이명, 통증 등과 연관이 있다. 흉쇄유돌근 주변에 혈관과 신경, 림프절 등 신체의 중요한 조직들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흉쇄유돌근에 문제가 생기면 다양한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 흉쇄유돌근의 단축. 흉쇄유돌근이 짧아지면 목과 어깨에 통증이 있거나 두통, 침침한 눈 상태가 될 수 있다. 경동맥동 증후군. 흉쇄유돌근이 짧아지면 경동맥 등이 자극을 받아 혈압이 급격히 상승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서 혈액량이 줄어 현기증이 나거나 근력이 약해지는 증상이다.
흉쇄유돌근 신경 증상. 짧아진 흉쇄유돌근은 신경을 자극하여 다양한 관련 증상이 생길 수 있다. 안면마비, 안면통증, 시력 저하, 안검하수. 미주신경, 여러 개의 가지로 심장, 인두, 성대, 내장기관에 분포하며 감각 및 운동신경의 역할. 흉쇄유돌근 림프 증상. 짧아진 흉쇄유돌근은 림프순환의 문제를 가져와 하수구가 막히듯이 노폐물이 정체되어 목, 얼굴의 부종과 피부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 흉쇄유돌근의 자가진단. 정면을 봤을 때 양 귓불의 높낮이가 다른 경우, 정면에서 보이는 귀의 면적이 다른 경우, 귓불의 면적이 좁고 위치가 낮은 쪽의 흉쇄유돌근이 짧아진 상태이다. 뭉친 흉쇄유돌근. 뭉친 흉쇄유돌근을 잘 풀어준다면 통증, 시력, 혈압 모두 좋아지는 데 도움이 된다. 흉쇄유돌근 풀기. 엄지손가락으로 유양돌기를 충분히 풀어준다. 쇄골의 안쪽을 문질러가며 마사지한다. 그 후 아프기 직전까지 눌렀다 뗐다를 반복한다. 흉쇄유돌근을 손가락으로 짚고 꾹꾹 잡아주며 주무른다. 손을 구부리고 손마디를 이용해서 돌리면서 풀어준다. 어지럼증과 목근육. 어지럼증이 있을 때는 목근육을 의심해야 한다. 목근육이 수축하면 자율신경 이상이 발생할 수 있다. 목디스크. 뼈와 뼈 사이의 완충 역할을 하는 추간판, 일명 디스크의 수분이 감소하면서 퇴행성 변화 끝에 파열된 것이다. 파열된 디스크가 신경근 또는 척수를 누르면서 해당 신경이 연결된 어깨부터 손가락까지 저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난다. 신경이 심하게 눌린 만큼 고통도 크다. 일자목의 경우 목 디스크가 발생할 위험성은 더욱 커진다. 목 디스크의 원인. 목 쪽 척추인 경추와 경추 사이에 있는 추간판 사이로 내부의 수핵이 빠져나와서 발생한다. 경추 추간판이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 수분이 감소하여 퇴행성 변화가 변성을 일으켜서 탄력성이 상실되고 굳어지고 추간판 벽에 균열이 발생하여 내부에 수핵이 빠져나오는 것이 주원인이며 외상에 의해 발생하기도 한다. 목 디스크 증상. 목을 움직일 때 통증, 저림이 발생하며 누울 때 통증이 완화될 수 있다. 뒷목 및 어깨 상부의 통증이 가장 흔한 증상이며 병이 발생한 부위에 따라 어깨와 팔의 통증이나 약화가 발생하기도 하고 심한 경우 척수에 손상을 줘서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가 발생하기도 한다.
목 디스크 위치에 따른 저림 부위. 목 디스크가 어느 신경을 눌렸느냐에 따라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는 다르다. 경추 3번 신경은 목이, 4번 신경은 주로 어깨가 저리고 5번과 그 아래 신경이 눌리면 팔부터 손가락 끝까지 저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난다. 심하면 운동신경 마비도 올 수가 있다. 평소 목을 움직여야 하는 이유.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에는 혈관이 바로 이어져 있지 않다. 대신 디스크 위아래에 있는 종판을 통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는다. 때문에 허리, 목을 움직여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디스크에 영양분과 산소가 잘 공급되는 반면 한 자세로 오래 있으면 영양분과 산소 유입이 저하된다. 스트레스와 근막통증 증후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계가 활동을 시작한다. 뇌에서 만들어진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부신으로 전달되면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생성되어 전신으로 흐른다. 이런 상태가 오래되면 근육은 계속 긴장하게 되고 지속적인 수축 상태가 되어 근막통증 증후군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일자목. 건강한 목뼈는 C자형으로 부드러운 곡선을 유지하고 있다. 무거운 머리를 지탱하고 있는 목뼈가 C라인의 곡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무게를 분산하기 위해서다. 반면 일자목은 하중을 그대로 다 받게 되는데 어깨와 목에 지속적으로 부담을 주고 그 결과 만성 통증을 일으키게 된다. 잘못된 자세로 지속적인 부담이 주어지면 목은 일자목으로 변형되어 경추질환에 쉽게 노출된다. 일자목 예방 스트레칭. 긴장을 풀고 호흡을 길게 하면서 고개 앞, 뒤, 옆, 사선 앞뒤로 천천히 숙여 목을 늘려준다. 시선은 목이 움직이는 방향을 향하게 한다. 근막 통증 증후군 원인과 통증 유발점. 무리한 운동으로 근육을 과도하게 쓰면 근육세포의 피로 물질인 젖산이 쌓이면서 근육통이 발생한다. 그런데 이와 달리 근막통증 증후군은 오랫동안 근육을 쓰지 않아서 생긴다. 스트레스를 받아 근육이 긴장하거나 오랫동안 같은 자세를 취하면 근육이 지속적으로 수축되는데 이때 주변 혈류가 감소하고 칼슘 농도에 이상이 생긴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근육이 수축된 상태로 굳으며 taut band라고 하는 단단한 띠가 만들어지고 이 taut band 안에 통증을 일으키는 통증 유발점이 생기는 것을 근막통증 증후군이라고 한다.
근막통증 증후군과 스트레칭. 근막통증 증후군 치료에 있어 스트레칭은 중요하다. 근육은 근섬유로 이루어져 있는데 층층이 쌓여있는 근섬유들이 늘어났다 줄어들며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일어난다. 하지만 긴장 상태나 나쁜 상태가 지속되면 근육이 수축한 상태로 굳어지며 문제를 일으킨다. 스트레칭의 원리는 근육의 길이를 확장시켜 자연 상태보다 근육을 늘려주는 것이다. 따라서 수시로 스트레칭을 한다면 수축된 근육을 이완시켜 줌으로써 뭉친 근육을 푸는 데 효과를 볼 수 있다. 경추 후종인대. 우리의 목뼈는 7개의 뼈가 계단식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뼈와 뼈 사이의 움직임을 유지하면서 어긋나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인대가 있기 때문이다. 후종인대는 목뼈와 디스크를 뒤쪽에서 잡아주는 질기고 연한 조직으로 중추신경이 목뼈와 직접 부딪히지 않도록 완충작용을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경추 후종인대 골화증. 후종인대가 두꺼워지거나 뼈처럼 단단하게 변하는 것을 말한다. 골화된 후종인대는 두꺼워져 척수신경을 눌러 통증과 저림을 유발하고 심하면 사지마비를 일으키기도 한다. 경추관 협착증. 경추관 협착증은 퇴행성 변화로 생기는 질환이다. 노화로 인해 인대 관절이 두꺼워지면서 척추관이 좁아지고 이를 지나는 중추신경을 압박하는 것이다. 경추부의 신경은 어깨와 팔로 가는 신경뿐만 아니라 다리로 가는 신경이 모두 지나므로 심해질 경우 다리의 근력 저하를 가져오고 보행장애가 생길 수도 있다. 사경증, 근긴장 이상증. 머리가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앞뒤로 혹은 어깨 쪽으로 기울어져 머리를 바로 유지할 수 없다. 지속적인 근육 수축으로 신체의 일부가 꼬이거나 반복적인 운동 또는 비정상적인 자세를 보이는 것을 근긴장 이상증이라고 하는데 근육이 있는 신체 어느 부위에서든 발병한다. 몸의 전신에 나타나기도 하고 단일 부위에 국소적으로 생기기도 한다. 원인은 분명치 않지만 뇌 문제로 생기는 질환으로 뇌심부 자극술로 치료한다.